네, 반갑습니다. 태둥이들 테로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태둥이들 드디어 만화 켄지 스킨을 커뮤니티 이벤트에서 얻었습니다. 오, 이게 나올 줄 몰랐는데요. 와, 5번 문에 얘네가 넣어놨네요. 야, 5번 문 한번 볼까요? 이게 왜 만화 켄지지? 아, 연결 실패. 이 방이 조금 와이파이가 잘 안되는 방이어가지고 간혹가다 이렇게 끊기는 경우가 있어요. 자, 뭐 5번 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문이 약간 돌멩이 하다가 약간 그 무슨 손가락 같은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이렇게 바뀌었네요. 아무튼 7일차 보상, 아 6일차인가? 보상으로 켄지 스킨을 얻었는데요. 일단 목소리부터 듣고 바로 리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태둥이들은 켄지 스킨 다 얻으셨죠? 만약 켄지를 보유하고 있지 않으시다면 아마 스킨 저장소에 아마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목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와, 목소리 개간지나네. 아, 또 태둥이들이 이러실까봐 테로니 너무 낮은 점수대에서 플레이하시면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하실까봐 제가 다른 계정을 들고 왔습니다. 약 800점 되는 계정인데 솔직히 800점이면 그렇게 낮은 점수대는 아니거든요. 좀 높거든요. 한번 높은 점수대에서 한번 플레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제 본 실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만화 켄지 스킨. 와, 진짜 이게 잘 뽑혔더라고. 자, 한번 첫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살짝 긴장되는데? Yes. 이펙트는 뭐 저주받은 켄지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다만 하이퍼 차지를 썼을 때 일단 외형이 좀 바뀌는 것 같아요. 이렇게 쉽게 한 골 넣어도 돼? <laughs> 너무 쉬운데요? 상대 벌써 포기를 했고요. 아이고, 까비. 이건 제가 좀 실수를 했네요. 목소리가 진짜 멋있네. 너무 멋있어. 오케이, 태참치 슬라이스. 그렇지. 아이고, 우리 미나가 좀 잘 막아줘야 될 것 같은데. 아, 페니가 조금 하네.
먹히지 않게만 조금 막아주면 될 것 같은데. 쓱 해주고. 잠깐만. 데려가주면 이거 잠깐만. 넣었다. 하하. 야, 딱 틈 사이로 딱 슛 넣어버렸습니다. 이게 첫 판은 깔끔 스무스하게 딱 이겨버렸네요. 자, 패배 모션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받아주고. 자, 다음 판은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804점대. 아까는 살짝 멍청한 팀이 있어가지고 상대 쉬었는데, 상대도 만화켄지네요? 야, 이거 자존심이 걸린 건데, 이거 절대 안 봐주도록 할게요. 진짜 개빡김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왜 돌지? 내 구독자분이신가? 아닌가? 오케이, 나이스요. 대참치 슬라이스. 오, 살짝 렉 걸려. 빠세. 그렇지! 넣었습니다. 카리나 사랑해. 나이스 대참. 아, 실수 제가 녹화를 껐어요. 죄송합니다. 아, 까비 까비. 다행히 막았어요. 제 실수로 녹화 정지 버튼이 아니라 살짝 일시 정지 버튼을 눌러가지고. 렉 걸린다. 참치 슬라이스. 이번에 켄지가 좀 관짝을 갔잖아요? 하이퍼차지의 중요한 역할을 빼먹어가지고 좀 쓰기 어려웠는데 저는 잘 쓰고 있습니다. 야, 근데 나 하체를 못 썼어. 근데 그래도 상대 켄지는 개 발랐습니다. 150 크레딧? 와, 개맛있는데? 다음 판 가보도록 할게요. 현재 2연승째예요. 이런 높은 점수대에서 900점 찍어볼까? 야, 원혼 켄지 대 만화 켄지. 이거 절대 안 봐드리죠, 제가. 대장님, 저 진짜 빡킹 갈게요. 저 말 없을 수도 있어요. 호잇. 들어와봐. 야, 들어와봐. 오, 와, 씨, 깜짝아. 아, 프랭크. 아, 나 진짜. 저 빡빡이 숨어 있었네요. 나이스, 미나 나이스요. 슛! 아, 야, 미안하다. 대참치 슬라이스. 대참치 2연속 슬라이스. 빠세. 제발 여기 궁 써줘. 아, 이게 유도하려고 했는데 궁 쓰게. 아, 안 속네요. 완전히 바보는 아닌 것 같아.
오! 아이고. 아, 이걸 먹혔네요. 아, 이거 슬슬, 이거 불안한데요? 진짜 이거 진지파킹 가야겠습니다. 오. 아, 저거 다이너 좀 어떻게 하면 좋겠는데. 야, 미나야, 설마 하체를 쓰려는 거 아니지? 저거 아껴야 된다. 다이너한테 하체 쓰기엔 좀 너무 아까워. 어, 이거 넣었네요? 아, 미나 감사합니다. 야, 상대는 하체가 없어. 야, 들어와. 들어와, 임마. 대참치 슬라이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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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아, 빠세, 아, 빠세, 빠세. 아, 아, 개멋있었는데. 너무 흥분했네요, 제가. 아, 저거 변신 좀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너도 본 모습으로 돌아가라! 오케이, 빠져주고요. 쓱, 쓱싹. 태참치, 슬라이스. 호이. 아이고. 미나 잘하는 것 같아. 아직 1대1이기 때문에 방심할 수 없습니다. 저희가 질 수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대참치. 슬라이스! 아. 저 프랭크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 저 프랭크 너무 제 돼지라 가지고. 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오, 간신히 막았고요. 와, 제발! 아, 까비, 까비, 까비. 와, 진짜 너무 아깝다, 이거. 야, 아니면 차라리 그냥 무승부라도 가야 될 것 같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잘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우리 공격턴. 그냥 몸으로 가, 몸으로! <laughs> 야, 이겼다, 이거. 만화 켄지 대 원원 켄지, 만화 켄지 승! 이렇게 너무 쉬웠나요? 이제 3연승증이거든요? 3연승. <clears throat> 이제 4연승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승아 지는 줄 알고 진짜 솔직히 너무 그래 긴장됐는데 이겼네요. 상대에 켄지가 없어요. 오히려 나한테 나쁘지 않을 수도?
가봅시다. 가봅시다. 이거 그냥 몸을 한번 밀고 가볼게요. 아이, 안되네. 아까 전파 우리 미나 아닌가? 미나야, 아까 내 팀 맞았나? 닉네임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이게 올리 숨어있거든요? 그렇지! 하하하! 야, 테로 쌉 캐리! 칭찬해, 빨리. 이런 팀 만나기 어려워, 얘들아. 칭찬을 해줘야지. 그래야 내가 다음에 또 캐리를 해주지. 언제 만날지는 모르겠지만. 상대 이거 윌로 몸만 아니었어. 이거 넣었는데, 까비. 아니, 또 유튜브 각을 뽑아주려고 우리 팀원들이 좀 일부러 안 넣어준 것 같습니다요. 어이구, 스시로. 아이고, 곰탱이 개세다. 이거 버텨도 이기고 한 골 더 넣어도 이깁니다. 먹히면 그때부터 살짝 망한 것 같습니다. 아, 얘한테 하차 쓰기에 좀 뭔가 아까운데. 아이고, 대참치 슬라이스. 와, 진짜 멋지다. 아이고, 얘들아 넣어야지. 그렇지. 이렇게 4연승을 했습니다. 와, 스타 플레이어 질이네요. 자, 그럼 이제 패배 모션을 보여드릴 텐데, 패배 모션은 저도 웬만하면 제가 트로피전에서 하고 싶은데, 솔직히 트로피가 까인단 말이에요. 그냥 트로피 까이겠습니다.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제 트로피를 까야겠네요. 이거는 유튜브를 위해 그냥 제 점수 희생하겠습니다. 뭐 얼마 안 되는 건데. 빨리 죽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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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 죽이세요. 아, 네, 그러면 자, 태동이들 패배 모션 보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뭐야? 양칼을 집어 던지고 가면을 벗어 던지네요. 그리고 뒤로 숨는다. 아이고, 연결이 끊겨버렸어. 안돼, 패배 모션 보셨죠, 태둥이들? 아무튼 이런 모습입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태둥이들 상점 가셔가지고 만화 켄지 스킨 꼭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상점이 아니라 여기 뉴스 탭에 가보시면은 바로 보상받기 있죠? 제가 썸네일에도 제가 올려놨을 것 같은데 이거 누르시면 바로 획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버튼 하나만 딸깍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태버!